안녕하세요, Love J입니다. 이번 영상은 Love J 실험실이에요. 제가 수를 오면서 가끔 이제 궁금해지거나 뭐 여러 사람 의견을 많이 들어봐도 조금 의문점이 생기는 게 있을 때마다 실험을 한번 해보, 해서 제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그때마다 영상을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도 소개할게요. 그 첫 번째로 오늘은 수성펜에 대한 영상을 준비를 해봤어요. 제가 수를 놓으면서 수성펜이 다들 음, 가장 많이 사용하는 색깔이 요 파란색과 갈색을 가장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선생님들도. 네, 그때 어떤 선생님은 갈색이 나중에 원단에 자국이 남으니까 조심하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셨고, 어떤 분들은 아니다, 파란색이 나중에 자국이 남는다, 파란색은 조심해서 사용해라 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근데 정작 저는 요 파란색이 원단에 나중에 남아서 아주 자수 열심히 하고서 조금 수를 버린 적이 있어가지고 저는 얘가 자꾸 불안감을 주더라고요. 어떤 분들은 음, 얘가 불안하다고 하시는데, 그래서 오늘 제가 이번 영상으로 이렇게 여러 가지 어, 제품을 준비해서 한번 실험을 해보았으니까 여러분도 한번 음, 수 놓으면서 참고해보세요. 오늘 실험에 사용한 펜들이에요. 제가 인터넷과 오프라인을 돌아다니면서 수성펜을 조금 종류별로 준비를 해보았어요. 객관적인 실험을 위해서. 일단 많이들 추천하는 일본 제품이에요. 일본 제품은 보시면 이렇게 가격대가 일단은 일본 제품이 가장 비싸요. 천팔백 원 정도 했었고요. 요 마크가 있는, 요 마크가 있는 요거, 아이고 거꾸로네요. 요 마크가 있는 요 제품들을 굉장히 많이 선호하더라고요. 저는 일본어를 읽을 줄 몰라서. 아무튼 요 아이, 음, 요 아이를 색깔별로 파란색이랑 갈색이랑 준비를 해봤고요. 그 다음은, 그 다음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는 중국 거, 차이나. 음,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음, 그리고 거의 일본 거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키가 조금 커요. 키가 좀 크고, 그 다음에 한국 거. 가격은 중국 거와 한국 거는 가격이 같아요. 천삼백 원 정도 하고 있었고요. 한국 거는 토끼표래요. 음, 전 처음 들어봤는데 아무튼 한국 거에 한국에서 만들어지는 제품이에요. 저는 이 실험을 위해서 제품 찾아 돌아다니다가 한국 것도 있는지 처음 발견했어요. 뭐, 뭐 관심이 없었는지 모르겠지만 한국 사람으로서. 그리고 음, 혹시나 항상 보면서 혹시나 색깔 남을까봐 불안해서 사용해 본 적은 없었는데 이번 기회에 한번 사봤어요. 다이소에서도 요 펜이 나오죠? 문구점에도 나오고, 그래서 다이소에는 요 핑크색과 보라색이 준비가 돼 있더라고요. 근데 똑같이 얘도 중국 거더라고요. 다이소인데 중국 거예요. 가격은 이 아이가 제일 싸요. 이렇게 보시면 일본게 천팔백 원이고 중국 거와 한국게 천사백 원, 천삼백 원씩 정도 하고 다이소게 천 원씩 하, 하는 제품이에요. 요거는 제가 구입한 가격인 거고요. 사이트 돌아다니면 뭐 이게 좀 왔다 갔다 해요. 이천 원을 받는 데도 있고 조금씩은 가격 변동은 있으세요. 자, 그러면 실험을 한번 해볼까요? 조금 정확한 실험을 위해서 제가 한 달 정도 전에 원단에다가 이렇게 그려놨었어요. 칠월 십이일 날, 그리고 한 뭐 일주일 정도 지나서 이십일일 날, 그리고 팔월 오일 날, 그리고 오늘은 우리나라가 광복은 광복절 팔월 십오일이에요. 그래서 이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도 어떤지 보고 싶어서 한번 쭉 지나면서 그 미리미리 그려놨는데, 공통적으로 보면 파란색은 일단 시간이 지나도 하나도 거의 지워지지가 않았죠. 거의 똑같아. 그냥 그대로 거의 있는 것 같은데, 갈색은 거의 많이 지워졌어요. 소멸됐어요. 이 지금 여기 중국 거 갈색은 거의 이제 안 보이죠. 그리고 다이소 것도 지금 이 보라색, 보라색은 제일 처음에 한 달 전에 그려놓은 거는 거의 사라지고 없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 물을 뿌린 게 아니에요. 그냥 시간 지나면서 혹시 이제 유지력이 얼마나 있는지. 수성펜 같은 경우는 이게 시간 지나면서 도안이 자꾸자꾸 사라져서 빨리 수놓지 않으면 그림이, 내가 그려놓은 그림이 없어져가지고 당황하는 그런 상황들이 가끔 생길 때가 있어서 한번 해본 건데, 역시나 파란색은 하나도 지워짐이 없는데 이제 갈색 종류와 다이소 제품들은 조금씩 다 지워졌어요. 지워진 게 보이죠? 그래도 일본 제품들은 그래도 갈색이 조금씩 흔적이 있네요. 중국 제품들은 거의 이제 사라져, 거의 뭐 처음에 한 건 거의 다 사라졌고, 사라져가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다이소지만 중국 거잖아요. 그래서 처음 거는 지금 핑크색은 아직 살아있는데 보라색은 거의 사라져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열흘 전에 그려놓은 건데도 중국 거 갈색은 지금 거의 많이 사라졌어요. 그죠? 그래서 저는 요것만 보더라도 조금, 음, 파랑이 많이 남지 않을까 하는 제, 저의, 제 경험이 막 확신이 들긴 했었어요. 자, 그럼 요, 일단 시간이 지난 애들, 시간이 지나서, 원래는 잘 지워지는데, 시간이 지나서 안 지워지는 것도 있다고 해서 한번 해본 거예요. 조금 이따가 같이 물을 한번 뿌려볼게요.
오늘 실험을 위해서 우선 펜을 한번 그려볼게요. 그리면서 사용감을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일본 제품이에요. 똑같이 제가 혹시나 몰라서 펜을 세 번씩 선을 그었었어요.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일본 펜의 특징이 다른 아이들보다 요 심이 조금 딱딱해요. 그래서 그릴 때 심이 조금 딱딱하게 그려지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좀 뭔가 약간 음, 선도 조금 더 가늘게 그려지는 느낌이 좀 있긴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갈색. 하나, 둘, 세 번. 네, 역시 갈색도 심이 조금 딱딱한 느낌을 주고 있어요. 다음 중국 거, 차이나. 요새는 Made in China가 엄청 무서운 속도로 제품이 좋아지고 있죠? 둘, 셋. 이 중국 제품은 심도 보시면 훨씬 더 길죠? 음, 자, 다시 볼게요. 심을 보시면 이 중국 거고 이게 일본 거거든요. 이게 좀 뭔가 날 이렇게 심이 더 길게 나와 있어서 좀 힘이 없어 보이죠? 네, 펜을 그릴 때의 느낌도 중국 거는 우리 그 수성 사인펜 있죠? 사인펜 그릴 때 그 느낌으로 그려져요. 아까 그 일본 거는 우리 그 일본 그 네임펜 같은 거 일본 제품들 있죠? 그런 질감? 그런 딱딱함이 좀 있는데 이 중국 거는 우리 사인펜들 그냥 일반 수성 사인펜 있죠? 그 사인펜을 그릴 때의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이, 이 펜의 그 필기가 뭐라고 하는 거죠? 아무튼 그런 느낌이. 자, 한국 거예요. 한국 것도 약간 중국 거랑 좀 비스무리하죠? 그래서 그려보면 네, 얘도 마찬가지로 중국 거 같은 그런 사인펜을 그릴 때의 느낌이 조금 더 많이 나요. 자, 그리고 다이소 거. 하나, 얘도 마찬가지로 사인펜의 느낌이 납니다. 그러니까 중, 일본 것만 조금 딱딱하고 나머지는 다 그 일반 수성 사인펜 그릴 때 느낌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일본 거는 그 수용성 심지에 그려도 번지지 않는다는 의견들이 있어서 조금 이따 그것도 한번 실험해 볼게요. 자, 똑같이 세 번씩 그렸어요. 선의 느낌도 일본 펜이 딱딱해서 그런가 조금 더 가늘게 그려지고요. 다이소 펜이랑 뭐 다른 애들은 조금 얘보다는 조금 두께감이 있게 둔탁하게 그려지긴 해요. 근데 뭐 그렇게 막 되게 많이 차이 나는 건 아니니까 자, 그러면 대망의 물을 한번 뿌려볼까요? 자, 준비. 물. 와, 다이소 거 무섭습니다. 와, 다른 애들은 그냥 감쪽같이 다 그냥, 그냥 지워지는데, 와, 다이소 무섭습니다. 와, 대박. 이거 어떡하지? 와, 대박. 다이소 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바로 물을 뿌려보기 처음이라. 잠시만요. 와, 제가 다이소의 이 사태에 너무 놀래서 얼른 주방으로 가서 키친타올을 갖고 왔어요. 물기를. 근데 조금 이렇게 하면서 옆으로 흐르면서 얘는 글씨는 지워지는 게 보이긴 하는데 한번 그냥 키친타올 한번 물기를 걷어내 볼게요. 음, 그리고 지워지기는 하는 것 같은데, 오, 얘로 수를 넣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막 소름이 끼치네요. 얘는 다이소 거는 지금 보니까 이 물이 얘네 위에처럼 기화되는 게 아니라 옆으로 녹아서 흐르는 느낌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나 다이소 펜을 쓰게 되면, 저는 수놓고 전체 빨래를 하게 되면 조금 자수 작품이 우는 경우들이 있어서 음, 잘 안 빨고 부분적으로 물을 뿌려줄 때가 많았는데 다이소 거는 빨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물에 넣고 이렇게 헹궈서 흘러나가면 이렇게 좀 지워지긴 하네요. 어, 저 근데 너무 놀랬어요 지금. 와, 쇼킹, 쇼킹. 그래도 어쨌든 다 지워지긴 했습니다. 깨끗하게. 바로 그린 거를 지우니까 깨끗하게 지워지긴 하네요. 그죠? 자, 그러면 일주일 된 거, 아니 일일, 아니 열흘이 된 거죠? 팔월 십오일 거 한번 물을 뿌려보겠습니다. 와, 역시나 다이소 거 다시 진해지고 있어요. 와, 충격입니다, 충격. 어? 근데 일주일이 지난 거라서 그런가 일본 아이도 그렇고 좀 몇몇 아이들이 아까처럼 바로 막 지워지는 게 아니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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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리게 지워지는 현상이 조금 보이고 있네요. 일부러 이거 조금 남는 걸 더 확인하기 위해서 색깔 있는, 아, 색깔이 없는 흰색 원단을 이용을 했어요. 와, 얘는 역시나 다이소 거는 빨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좀 무섭습니다. 굉장합니다. 야, 보이시나요? 잘? 지금 이렇게 보면 브라운을 한 건 파란색은 감쪽같이 없어졌는데 브라운들은 자국이 조금씩 남았어요. 그리고 얘네는 그냥 있죠. 얘는, 얘는 진짜 빨래를 해서 딱 비벼서 빼내야 되는 애들인가 봐요. 다이소 거는. 음, 잘 안 지워지고 있죠? 얘네는 빨래를 막 해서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빨래를 해서 이렇게 흘려보내야 되는 애들인가 봐요. 좀 지워지네요. 그쵸? 야야야. 그죠? 그죠? 어. 얘네는 좀 빨래를 해서 지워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얘네들도 한번 볼까요? 음, 얘들도 브라운이 좀 남았던 애들도 빨래를 하니까 조금 더 지워지긴 했는데 그래도 약간 브라운은 조금씩 자국이 남은 게 보이실 거예요. 어, 여기 다이소 거 지금 빨래를 막 비벼주니까 애들이 애들이 맞아야 되나요? 하니까 조금 없어졌네요. 이게 열흘 지난 아이들이 됩니다. 음. 그게 한 이십 일 정도 된 거라고 봐야 되나요? 십오 일, 한 이십오 일 정도 됐네요. 자, 다시 한번 뿌려볼게요. 우와, 다이소는 사라진 것 같은데 물 뿌리니까 다 살아나요. 그죠? 와, 아주 신기합니다. 뿌려, 뿌려, 뿌려. 그래도 아까 방금 그린 거보다는 무섭게 살아나진 않아요. 조금 날아가긴 했나봐요. 자, 역시나 보면 브라운이 약간의 자국이 조금 남아요. 브라운은 조금씩 자국이 남고 블루는 그래도 다 사라졌어요. 얘는 또 맞아야 되나 봐요. 얘도 한번 또 다시 때려볼까요? 음, 맞으니까 조금씩 사라지네요. 얘들도 빨래를 하니까 어, 브라운은 비벼도 자국이 조금 남아있어요. 안 없어지는 것 같아요. 보이세요? 갈색이 남은 거? 응, 그러네요. 조금 시간이 지난 것들은 이렇게 색깔이 조금 남는 것 같아요. 다음은 이제 한 달이 넘은 아이예요. 한 달이 넘은. 이미 벌써 많은 날이, 많은 색이 지워졌죠? 자, 다시 뿌려볼게요.
다이소는 역시 물 뿌리니까 아예 날아간 보라색은 안 살아나네요. 그래도 무섭게. 근데 이제 좀 남아있는 애들은 물 맞으면서 조금씩 살아나는 느낌이 좀 있어요. 자, 역시나 흠뻑 이렇게 저 지금 한 달이 넘은 아이도 다이소는 역시나 조금 이렇게 번짐이 있고요. 다른 애들은 다 그래도 얼추 지워주는데 일본 거 갈색이 조금 남았어요. 여기 한, 중국 것도 갈색이 조금 남았고요. 음, 보시면 파란색도 얘는 조금씩 조금씩 그래도 선들이, 그죠? 느낌들이 남아있네요. 자, 종합해서 한번 볼까요? 제일 오래된 거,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 아이고, 막 축축하네요. 자, 보시면, 어, 그래도 무섭던 다이소 애들이 사라졌어요. 보이세요? 오, 신기하게 아까 그 막 무섭게 막 빨갛게 일어나던 다이소 애들도 다 사라졌네요. 시간이 지나니까. 축축한 상태로 놓으니까. 그죠? 어, 이렇게 보면 일단 오늘 하자마자 뿌린 애들은 깨끗하게 싹 지워졌어요. 그죠? 그 다음 거는 보이는 것처럼 갈색들이 약간씩 조금 흔적들이 있고 나머지는 다 지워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갈색들이 좀 흔적이 있고 나머지는 다 지워졌네요. 자, 제일 오래된 거는 파랑도 조금 자국이 있어요. 그죠? 갈색도 조금 남고 그리고 다 지워졌어요. 어, 근데 조금 신기한 게 다이소들이 아까 물 뿌렸을 때 어마무시했던 거에 비해서 이렇게 젖은 상태로 계속 두니까 다 사라지고 없네요. 흔적도 없이. 그죠? 다 없어져 버렸어요. 오히려 일본 제품 아이들이 조금 남는 증상이 제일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 결론은 일단 수를 놓으실 때 수성펜을 사용하시게 되면 조금 빨리 놓으시고 빨리 물을 뿌려서 지워주시라는 거, 그게 제일 안전한 것 같아요. 그리고 시간이 흐를수록 자국들이 지금 이건 한 달이지만 만약에 이제 수를 놓다 보면은 더 오래 걸리기도 하잖아요. 시간이 막 오래 걸리다 보면 자국들이 많이 남으니까 완전 메꿈수여서 내 가이드라인을 싹 다 없앨 수 있는 그런 수가 아니면 조금 스피드하게, 아니면 이제 놓는 부분마다 다 놓아, 놓아진 부분에는 빨리빨리 물을 뿌려가지고 지워가면서 수를 놓는 것도 한 방법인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제 수성펜 실험이었고요. 부록으로 수성펜으로 수성심지에 그렸을 때 어떤지 그것까지 하고 영상 마무리 할게요. 자, 마지막으로 수성펜 실험으로 요거는 수성심지예요. 어, 먹지 같은 거 되시는 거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 여기다가 자수 도안을 놓고 원단에 붙여가지고 그냥 직접 수를 놓고 놓는 수성심지인데요. 얘는 이제 수를 다 놓은 다음에 물을 묻히면 얘가 저절로 쇽 녹아가지고 사라지는 애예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물을 묻혀보면, 물을 묻히면 점점 얘가 이렇게 녹아요. 솜사탕처럼 녹아서 없어져요. 이렇게 없어지는 아이랍니다. 그래서 굉장히 편리해서 많이들 사용하시는데, 이제 단점은 여기다가 도안을 그릴 때 볼펜이나, 볼펜이나 뭐 연필 같은 거 이용하시면 그게 이제 실에 묻어가지고 어두운 색 실은 상관없는데 연한 색, 흰색이나 이런 거는 시, 실에 묻어서 이게 수가 조금 거뭇거뭇하게 때탄 것처럼 나오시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떤 인터넷에서 여기다가 요 일본 제품, 요 수성펜을 사용하면 깨끗하게 그려진다고 해서 어, 구입했던 기억이 있어서 한번 실험을 해보려고 해요. 자, 수성심지의 일본 제품입니다. 일본. 그래도 나름 어느 정도 깨끗하죠? 일본 제품 파란색 한번 그려볼까요? 이것도 일본 제품입니다. 다음은 중국 제품 차이나. 중국 제품 파란색 그려볼게요. 아, 이건 지금 바닥에 먹어가지고 번지는 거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제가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한국 제품. 다음은 다이소.
다이소. 자, 이거는 종이는 자, 보시면 볼까요? 음, 일본 게 깨끗하게 선이 그래도 좀 깨끗한 것 같아요. 그쵸? 선이 깨끗하고 중국 거는 좀 이런 번짐 현상이, 이게 지금 다이소 거는 더 많이 번지죠? 이렇게 선들이, 이렇게 선들이 막 번지면 수놓을 때 너무 힘들거든요. 자, 보시면 일본 게 제일 안 번지는 것 같습니다. 네, 수성심지에다가는 일본 거를 쓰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네요. 자, 부록까지 해서 총정리를 해드리자면, 일단 수성심지에 사용을 할 때나 가는 선, 가는 선, 좀 섬세한 선을 잡을 때는 일본 거, 일본 아이 어디 갔지? 일본 아이들이 펜심도 딱딱하고 얇아서 잘 그려지는 것 같아요. 잘 그려지고 대신 시간을 조금 오래 두거나 하면은 일본 아이들이 자국이 조금 남는 것 같습니다. 아까 실험한 것처럼 제일 많이 자국이 많이 남았어요. 다음 중국 거. 가장 구하기 쉬워요. 가장 구하기 쉽고 수성심지에는 좀 번짐 현상이 있어서 좀 별론 것 같고요. 일반적인 수에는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대신 음, 이 갈색이 너무 쉽게 금방금방 사라져버리니까 조금 계속 계속 제 카메라가 꺼졌었네요. 네, 다시 중국 아이는 그냥 무난해요. 무난. 가격도 무난, 구하기도 쉽고 그리는 거는 선이 섬세하진 않지만 일단은 그래도 잘 지워지고 대신 이제 좀 너무 빨리 지워지는 거, 파-, 갈색이 너무 빨리 자꾸 자꾸 사라지니까 내 손에 이렇게 도안을 내 손으로 이렇게 꾹 짚고 있던 거에도 지워질 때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좀 계속 재터치가 필요하다는 거. 근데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잘 지워지고 무난하게 쓰기 좋으신 것 같아요. 다음은 한국 거. 한국 거는 중국 거와 차이를 제가 잘 모르겠어요. 비슷한 것 같아요. 구하기 어차피 어려우니까 그냥 뭐 구할 수 있는 수성펜 쓰시면 되고, 다이소 거 마지막으로 다이소 거는 음, 그 발, 으, 으, 그리는 뭐 그 느낌도 내내. 일단은 수성 심지에는 너무 안 어울려요. 너무 제일 많이 번지는 것 같고요. 그리고 원단에다 했을 때도 이 다이소를 썼을 때는 음, 그냥 이렇게 분무기로 물을 뿌려서 지우는 것보다는 이 다이소 거는 아까 보신 것처럼 물에 푹 담궈가지고 빨래하듯이 물에 충분히 얘가 흘러나올 때까지 담궈야지 도안을 깨끗하게 지우실 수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이제 물만 뿌리고 너무 놀라지 마시고, 아까 저처럼 저 처음 해봐가지고 얘를 너무 놀라지 마시고 그냥 물에 다이소 거를 혹시 도안을 그렸다 그러면은 다 수를 넣으신 다음에 물에 푹 담그셔야 돼요. 그러려면 원단이 물에 담그면 안 되는 실크나 아니면 물에 수축성이 강한 어떤 원단들을 사용하면 잘못하면 이제 자수 작품이 막 주글주글주글 울어버릴 수 있으니까 그런 건 조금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오늘 Love J 실험실이었습니다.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하시고 또 놀러 오시는 거 아시죠? 또 봬요. 감사합니다.